진짜 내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근데 다운타임도 있으면 안 돼. 빨리 쫙 예뻐져야 돼 할 때 쓸 수 있는 치트키. 여배우들이 진짜 씨에프 그 당일에도 가서 한대요. 얼굴에 비대칭도 조금 맞춰주고 진짜 와, 사진빨 너무 잘 받고 와, 그냥 너무 예쁘고 진짜 이만한 가성비 리프팅이 없다 싶을 정도로 혈색이 진짜 좋아졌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뷰티 카운슬러 혜니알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야 돼서 조금 쑥스럽지만 정말 많은 꿀팁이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바로 예신관리! 시월 달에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촬영이나 이런 걸 다 마쳤어요. 그래서 제가 스튜디오 촬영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관리들을 받아봤는데, 시간이 이 정도 남았으니 이런 관리를 해라, 이런 피부 타입이 이런 관리가 맞습니다, 이런 거를 쫙 정리해가지고 타임라인에 맞춰서 관리를 좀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두 달 시간이 남았을 때, 한 달 시간이 남았을 때, 몇 주 안 남았을 때 순대로 제가 진짜 효과 본 것만 좀 핵심적으로 피부 타입에 맞춰 추천을 해드릴 건데, 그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 하는 관리가 정말 빡 하고 반짝하고 되게 좋은 관리겠죠? 그거는 맨 마지막에 제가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정말 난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맨 마지막 것부터 보시는 것도, 하지만 나에게 조금 시간의 여유가 있다 하시면 천천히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관리 추천해드립니다. 내가 만약에 시간이 두 달 정도가 남았어요, 혹은 세 달 정도가 남았어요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관리인데요. 바로 경락입니다. 쇼호스트 준비하면서 제가 진짜 많이 효과 봤던 관리였고, 이번에 스튜디오 촬영을 준비하면서 경락을 다시 한번 좀 열심히 받았는데 확실하게 효과가 있어서 좀 시간이 여유롭게 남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려고 첫 번째 관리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얼굴에 비대칭이 조금 심하다 하시는 분들, 광대가 좀 나왔거나 근육이 좀 발달되어 있거나 좀 울퉁불퉁해요, 혹은 붓기인가 살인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게 바로 이 경락이에요. 저는 티비에 나오는 쇼호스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설 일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카메라 앞에 서보면 내가 거울로 봤을 때는 그렇게 심하게 인지를 못했던 그런 비대칭이라던가 약간 울퉁불퉁한 이런 부분이라던가 이런 게 정말 곱하기 이는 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비대칭이 좀 심하고 얼굴형에 대해서 좀 컴플렉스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두 달 전 내지는 세 달 전 경락을 좀 받아보시는 걸 진짜 추천해드리고, 아 경락 그거 받아가지고 효과가 있겠어 하시는 분들 진짜 이거 손맛 좋은 원장님한테 가서 한번 받으시면은 와, 진짜 다릅니다. 제가 다녔던 곳은 이제 보항주라는 데거든요. 저는 너무 효과를 많이 봐서 추천해드리고, 개인적으로 보항주 원장님은 조금 되게 빡세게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런 게 좀 괜찮다 하시는 분은 보항주 추천해드리고요. 아니면 제가 직접 받아본 건 아니지만 저희 선배님뿐만이 아니라 이제 연예인분들이 진짜 많이 가신 데가 또 뷰티피아예요. 그 괄사 잔스 아시죠? 그거 만든 대표님이 하시는 데인데, 여기는 뭔가 막 자극적으로 세게 하지 않는데 두피부터 풀어주면서 얼굴이 진짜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두 군데 정도 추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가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두 번째 추천해드린 시술은요, 이번엔 시술입니다. 써마지입니다. 이것도 한 두 달 정도 혹은 세 달 시간이 내가 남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시술이 써마지 혹은 울쎄라거든요. 일단 나는 피부가 굉장히 얇고 뭔가 얼굴에 살이 별로 없다 하시는 분들은 써마지를 추천해드리고요. 얼굴에 살이 진짜 많고 탄력이 좀 많이 이렇게 떨어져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울쎄라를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이거를 왜 두 달 전 혹은 뭐 세 달 전에 하시라고 추천을 해드리냐면, 얘는 좀 다운타임이 있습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서 되게 얼굴이 많이 붓기도 하거든요. 진짜 써마지 받았을 때는 제가 결혼한다고 말도 안 했거든요. 어, 혜연이 시집가나? 피부가 너무 뭔가 예쁜데? 이런 칭찬을 들었던 때가 되게 많았어요. 확실하게 피부가 약간 도톰해지고 이런 꺼진 데가 조금 차오르는 것 같으면서 쫙 올라갔던 건 써마지였어서 여러분들께 시간이 조금 있다면 써마지도 추천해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한 달 반에서 한 달 정도가 남았어요 하실 때 추천해드리는 시술은 스킨부스터 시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쥬란 힐러를 특히 진짜 추천을 해드리는데, 나는 피부가 조금 푸석푸석하고 얼굴이 뭔가 칙칙하다 하시는 분들께 안쪽에서부터 직접적으로 리쥬란 힐러를 주입을 함으로써 피부가 되게 생기 있게 바뀌는 거거든요. 자국이 남고 사람에 따라 약간 이렇게 엠보라고 하죠. 주사 자국이 좀 오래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 달 반에서 한 달 정도 남았을 때 하시면은 딱 그 결과가 굉장히 좋게 차오를 때쯤 결혼을 한다거나 스튜디오 촬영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도 좀 추천해드리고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관리는 바로 림프톡스 혹은 이혈 테라피입니다. 몇 주밖에 안 남았다, 한 이 주, 삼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 바짝 관리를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께 뭐 어떠한 그런 다운타임도 없기 때문에 추천해드릴 수 있는 관리인 것 같아요. 내돈내산으로 보기담 에스테틱이라는 데를 좀 다녀왔어요. 예전 영상에서도 제가 보항주랑 같이 좀 추천해드렸던 그런 에스테틱인데, 이 귀에 그 혈자리가 있잖아요. 그거를 꾹꾹 눌러주면서 거기다가 약간 조약돌같이 작은 돌로 미세 침을 이렇게 붙여놔요. 이 이혈 테라피를 하면은 뭔가 얼굴의 비대칭도 조금 맞춰지고 얼굴에 붓기도 쫙 빠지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효과를 되게 많이 봤어요. 제가 살이 쪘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혈 테라피 할 때마다 사람들이 너 살 빠졌냐 라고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서 제가 실제로 스튜디오 촬영 때뿐만이 아니라 그냥 회사에서 중요한 촬영이 있거나 방송이 있을 때 꼭 이혈 테라피를 가서 되게 많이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촬영 직전에 그냥 삼 일 전에 가셔가지고 이혈 테라피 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일 회당 거의 한 삼만 오천 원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되게 저렴하게 가성비가 너무 좋았다 했던 관리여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해드리고요. 여기에 이어서 림프톡스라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몸에 붓기가 되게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가셔서 좀 순환을 해주면 좋은 그런 관리였어요. 진짜 온 몸에서 막 불이 날 것처럼 엄청 뜨거워요. 이렇게 뭔가 제품을 발라주시고 막 이렇게 붕대로 감아놓거든요. 엄청 뜨겁고 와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이거 좀 약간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엄청 땀이 나면서 막 엄청 열이 돋아지는데 그게 림프의 순환을 도와주면서 이런 찌꺼기를 빼낸다고 하더라고요. 붓기들이 진짜 많이 빠졌고 여기에 플러스 혈색이 진짜 좋아졌어요. 그냥 내 몸 안에서 뭔가 순환이 잘 될 때 피부 혈색이 좋잖아요. 이거 하고 나니까 피부 혈색이 진짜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본식 전에 이걸 한 번 더 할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소개해드릴 다섯 번째 시술, 여섯 번째 시술 같은 경우는요, 스킨 보톡스입니다. 제가 실은 제일 제일 효과 많이 본 시술이 바로 이 스킨보톡스예요. 근데 여러분, 이 스킨보톡스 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거 진짜 잘 노는 데서 하셔야 돼요. 아무 데서나 놨다가 얼굴 막 삐뚤어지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스킨보톡스는 진짜 케바케인 게 정말 잘 노는 의사쌤 같은 경우 멍이 하나도 안 들어요. 근데 이걸 잘 못 놓으시는 분들은 얼굴에 온통 멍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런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정말 잘하는 데 가서 알아보고 스킨보톡스 시술을 받아보셔라. 그러면 얼굴 전체 받았을 때 진짜 와, 사진빨 너무 잘 받고 그냥 너무 예쁘고 진짜 이만한 가성비 리프팅이 없다 싶을 정도로 저는 너무너무 효과를 많이 봤어요. 피부 겉표면에다가 미세하게 보톡스를 주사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 반쪽을 맞고서 얼굴을 보여주셨거든요. 이 얼굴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리프팅이 되는 그 느낌이 있어요. 맞을 때마다 정말 사람들이 알아봤던 게 바로 스킨보톡스여서 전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고, 그 울쎄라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시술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막 돈 백만 원 깨지잖아요. 스킨보톡스는 다 한다고 하더라도 한 삼십만 원대에서 한 사십만 원대 정도 하다 보니까 비교적 저렴한데 진짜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술이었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진짜 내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근데 다운타임도 있으면 안 돼. 그냥 내가 무조건 빨리 쫙 예뻐져야 돼 할 때 쓸 수 있는 치트키, 바로 티타늄 리프팅입니다. 여러분, 요즘 티타늄 리프팅 진짜 진짜 핫하잖아요. 이건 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만약에 내가 얼굴에 살이 없고 좀 피부가 얇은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티타늄 리프팅을 하면 얼굴에 살이 너무 빠져 보일 수 있어요. 그런 분들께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얼굴에 살이 되게 많으신 분들, 티타늄 리프팅은 이제 리프팅이 쫙 되고 얼굴에 살이 쪽 빠질 뿐만이 아니라 피부도 되게 밝아지고 화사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만약에 시간이 진짜 없다 하시는 분 티타늄 리프팅 추천해드리고, 여배우들이 진짜 씨에프 그 당일에도 가서 한대요. 그 정도로 즉각적으로 그냥 눈으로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다운타임이 없어요. 뭐 아프지도 않아서 마취크림 이런 것도 안 바르거든요. 그래서 그냥 되게 가볍게 뭔가 효과가 굉장히 빠르고 즉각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하실 수 있는 시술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예비 신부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결혼 준비하면서 막 이거저거 시행착오를 진짜 많이 겪기도 하고 느끼는 바가 진짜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중에서 또 결혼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컨텐츠도 종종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예신 관리가 아니더라도 평소에 관리하실 때 중요한 일 있으실 때 이거 참고해서 한번 관리를 받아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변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많은 꿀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